자, 오늘 엉아 가져온 건 팔월의 마지막 모바일 게임 일정들을 가져왔어. 그나저나 벌써 팔월도 마지막이라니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시간만 잘 가. 이렇게 겨울이 오고 또다시 봄이 오고 그렇게 나이만 처먹어 가는 거지 뭐.
씨발.
그나저나 다시 막 코로나가 번지고 있는데 아 제발 좀 그만 좀 하자. 왜들 그러는겨. 막 모이고 집회 열고 막 그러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코로나는 좀 막아보자. 언제까지 마스크를 쓰게 할 거야.
미친.
그래서 엉아가 집에서 편히 보내라고 매번 모바일 게임들을 가져오잖아. 정말 다양하게 모바일 게임들을 가져오는데 할만한 게 물론 이건 엉아도 알아. 그래서 매번 새로운 걸 가져오는 거야. 뭐 하나는 친구들에게 걸리라고.
怖いね。
어쨌든 엉아랑 같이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이번 코로나를 하자는 게 엉아의 결론이다.
극복.
뭐라 쳐 씨부리 싸노.
그래서 오늘도 다음 주에 정말 할만한 게임들이 오픈하는 걸 가져왔거든. 그러니 엉아랑 한번 다음 주 모바일 게임 일정 알아보자고.
신나.
자, 첫 번째로는 이십오일날 오픈하는 웹젠에서 서비스하는 알투엠이야. 이 게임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만들었지만 지갑전사분들께서 좋아할 것 같다는 거. 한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 현질 많이 해야 하는 게임인가요? 이에 대한 답글이 네. 간단 명료하지? 개 많이 해야 안 맞고 다님. 아, 엉아는 졸라 맞게 생겼구나. 현실에서도 처맞고 다니는데 게임에서까지 처맞아야 된다. 아, 좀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뭐 그래도 이 게임의 타격감이나 쟁하는 맛은 좀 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 자기가 돈 좀 있다 하는 친구들에게 추천! 그리고 돈이 좀 있으면
한 번만 주세요.
자, 다음 게임은 같은 이십오일날 오픈하는 라스트 커맨더야. 저번 영상에서 십팔일날 오픈한다고 했는데 이십오일로 바뀐 것 같더라고. 그나저나 이 음유시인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기다렸던 친구라면 이번엔 정확하니까 이날 맞춰서 플레이를 하면 된다는 거. 뭐 어쨌든 음유시인의 뭔가 보이는 걸 보고 싶다면 추천!
병신.
자, 다음 게임은 레이아크 게임즈의 소울 오브 에덴이야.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십육일날 글로벌 런칭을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인간, 로봇, 돌연변이 등등의 여섯 개의 클랜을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한다는 거. 그렇게 캐릭터 카드를 소환하는 위치와 타이밍에 따라서 다양한 전략을 구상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다른 유저랑 실시간으로 플레이가 진행이 된다는 거. 만약에 클래시 로얄 같은 게임의 장르를 좋아한다면 이 게임을 한 번쯤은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안 하면 되고, 해보고 재밌다 싶으면 계속하면 되는 거고. 인생이란 건 원래 자기가 꼴리는 대로 사는 거야.
やばいですね。
뭐 어쨌든 그동안 클래시 로얄이 꼴보기 싫었다는 친구들에게 추천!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넷이즈에서 나오는 마블 슈퍼워. 우리 친구들 다들 롤 모바일 많이 기다리고 있잖아. 근데 언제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하고 싶은데 또 할 건 없고, 그렇다면 그 공백을 뭔가 채워야 되는데 이 게임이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우선 캐릭터들이 많이들 좋아하는 캐릭터들이니까 거부감은 덜 들 거라는 거. 또한 히어로들 중에 좋아하는 캐릭터들은 한 명씩은 있을 거 아니야. 그걸 키우는 맛도 있을 거란 얘기지.
뭐 어쨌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십칠일날 글로벌 런칭을 시작한다는 거지. 그리고 이십칠일날 시작하는 게 또 하나가 있어. 루나모바일 콘텐츠 에프지티가 진행이 된다는 거지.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이 된다는 거 알고 가자고. 뭐 어쨌든 이렇게 팔월도 끝이 난다는 거야. 뭐 어쨌든 이천이십 년 팔월 장마 때문에 고생도 많았고 더위 때문에 지금 고생도 많고 코로나 요리조리 피해 다니느라 고생이 많지만 우리 잘 극복하자고.
나는 잘 극복했어.
어쨌든 팔월의 마지막 모바일 게임 꼴리면 하든가.